안녕하세요. 집을 가장 싸게 사드리고 가장 비싸게 팔아드리는 뉴스타 부동산 명예부회장 이상규입니다. 한 달 내내 오던 비가 갑자기 멈추고 봄이 우리 앞에 탁 나타났습니다. 먼 민둥산에서 형형색색의 파피꽃과 이름 모를 들꽃의 향연으로부터 봄 소식을 맞이하게 됩니다. 신기하게도 죽은 듯 했던 나무 끝에서 꽃봉오리가 막 피어나지요. 정말 보기만 해도 즐겁고 마음이 설렙니다. 봄이 되면 움츠렸던 어깨를 쫙 펴고 그동안 미뤄왔던 집 단장과 수리를 하는데 꼭 집을 팔지 않더라도요, 집 단장을 하면 어떨까요? 첫째, 그동안 닫았던 창문과 블라인드를 활짝 열어봅니다. 긴 겨울 동안 창문 틀에 켜켜이 쌓인 먼지를 제거만 해도 기분이 좋고요. 겨우내 빗물때가 묻은 창문을 닦기만 해도 집이 훨씬 밝아 보입니다. 활짝 연 창문에서 따스한 햇빛과 부드러운 바람은 집 분위기를 확 바꾸어 놓습니다. 둘째로요, 부엌이나 거실에 있는 지저분한 물건들을 거라지나 스토리지에 정리를 합니다. 아직도 겨울 연휴에 썼던 물건들이 거실에 있기도 하고 연말 연초 파티를 위해 쌓아놓았던 물건들이 부엌 카운터를 차지하고 있었다면 박스에 넣어서 정리하여 스토리지에 보관을 합니다. 정리하면 우리 집이 야, 이렇게 넓었었구나 하며 기분이 좋아질 것입니다. 집을 매물로 놓을 경우 집을 넓게 보이기 위해 쓰지 않는 일상용품을 캐비넷 안이나 garage에 놓는 것이 기본인 것처럼 말입니다. 셋째로요, 집 내부뿐만 아니라 집 밖, 즉 앞마당과 뒷마당을 정리합니다. 앞마당 앞에 죽은 잡초나 바람에 날려 돌아온 쓰레기를 정리하고 쓰지 않는 바베큐 통이나 패티오 가구들을 청소합니다. 그리고 이쁜 난장이 꽃들로 장식을 하면 푸른 나무들과 함께 마당에서의 꽃내음과 봄 향기로 일상에서 쌓인 피곤과 스트레스를 쫙 날리는 역할을 합니다. 주말을 이용해 간단히 청소하고 가꾸기만 해도 내 집이 쉼과 안식을 주는 home sweet home이 됩니다. 손때 묻은 벽을 돈을 들여 새 페인트로 칠하는 일이 번거롭다면 크로락스 종이나 면 같은 것을 이용해서 닦아내기만 해도 집은 훨씬 깨끗해지고 이뻐집니다. 잘 가꾼 집은 누구에게나 끌릴 것입니다. 집을 팔든 안 팔든 이번 주말에 온 가족이 함께 음악을 들으면서 청소하고 가꾸면 어떨까요? 한인 여러분의 부동산 제가 최선을 다해 사고 팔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집을 가장 싸게 사드리고 가장 비싸게 팔아드리는 뉴스타 부동산 명예부회장 이상규 조셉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